하프라이프 1 딱 10분만 플레이합니다. 하딱십 3화입니다. PuppleStorm입니다. 지난 시간에 그 다음 챕터까지만 플레이하면 딱 시간 맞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체가 돼갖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어요. 다음 파트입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 격납고 문을 열었는데 격납고 문 시간 없어요. 격납고 문 열 시간 없고요. 여기 포탑이 있는데 우와! 포탑 먹고 총을 아직 안 먹었어요. M, M, M. 네, 이쪽으로 쫓아오지 않게 깨주시고요. 스구리 이쪽에 적들 나오는데 굳이 상대할 필요 있을까요? 이쪽으로 오신 다음에 포탑 하나, 둘, 보르티, 아이고 총알 다 썼네. 보르티곤트 잡고요. 이쪽에 포탑 하나 있으니까 잡고요. 여기도 있네요. 엄매 날 발견했어. 빠른 속도로 뜁시다. 충전, 아 충전이래. 장전. 총알이 별로 없네요. 아, 이쪽에는 포탑이 두 개가 있는데 몰라요. 뛰자 얘들아. 죽고 싶지 않으면 뛰어. 얘들아 죽고 싶지 않으면 빨리 뛰어. 나 죽어가. 뭐, 여기 어디야? 나 죽어요. 죽어요. 아, 이쪽으로 오시면은 그 군인들이 저희를 잡으려고 왔는데 군인 잡을 생각 안 하죠?
마침내 구조됐군.
아, 됐다. 안 죽었어요. 아직 안 죽었어요. 조용히 다음을 기다립시다. 여기서 난이도가 뽀록이 나는데 안타깝게도 하드 난이도가 아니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하드 난이도로 깨지? 제정신이 아닌가? 얘 살았네요. 데리고 가볼까요 한번? 같이 가자.
내가 그 상처를 돌봐드리죠.
그래. 빨리 돌봐줘.
나는 여기 있겠어. 내가 그 상처를 치료해드릴게요.
이런 기능이 있었네요. 안 써봐서 몰랐어.
내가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었나?
가자. 가자고.
앞장서세요.
얘가 어떻게든 도움이 될 거야. 가자. 총알이 별로 없네요. 보자. 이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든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가다 보면 기억이 나겠지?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 와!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어? 두 명 잡았고요. 세 명, 한 명 더 있었어요. 잡았다. 아, 충전의 시간. 시간은 없지만 충전은 해야지.
마세요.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
나도 연구팀 직원이라고. 70, 70, 65? 65 충분합니다. 앞으로 있을 싸움에 대비해서. 그 다음에는 왼쪽 아니면 오른쪽인데, 오른쪽은 조금 안전하게 가는 길, 왼쪽은 좀 위험하지만 적당히 갈 수 있는 길입니다. 이거 피해서 갈 수 없겠죠? 푸시고, 안녕 아저씨.
여기 바나클인인데 미리 미리 잡아줍니다. 왜냐면은 경비원이래. 연구원이 저게 돼줘요. 총알바지가 돼주니까 연구원을 빨리 연구원을 잘 이용해줘야 됩니다. 총알. 나 별일 없죠? 오케이. 50, 110. 여기 뭐야, 체력 회복약 있는데 그거만 먹고 가겠습니다. 후딱후딱 가려고 하는데 의외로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. 됐다. 그러면은 에고, 여기 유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이쯤에서 까고요. 뜁시다. 그렇지, 돌격. 나 먼저 갈게. 잘가. 나 쫓아오지 마. 쫓아오지 마! 응, 좋았어. 후딱 올라와, 후딱 올라와. 저는 옛날에 이 게임을 그 공략본 보고 플레이했기 때문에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클리어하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. 이런 거요. 몰라. 난 간다잉. 이쪽에서 조금 체력을 많이 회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잠깐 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요. 근데 여기서 시간 너무 지체하면은 그 옆에 있는 방에서 그 군인들이 몰려오는데, 아, 그러고 보니까 그 빨리 진행하느라고 스토리 얘기를 하나도 안 했네요. 네, 요게 문제거든요. 요게 이게 떨어지고 적들이 막 내려오는데, 우와! 괜찮아. 오히려 잘 됐어. 그 다음에 여기 환풍구가 있으니까 살짝 내려가서 맨 밑으로. 조금 길지만 괜찮습니다. 좀 이따가 체력 회복할 곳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가도 돼요. 후딱후딱 가야 돼. 벌써 5분 지났습니다. 10분이라는 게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에요. 됐다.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갖고 피 묻은 환풍구로 피 묻은 환풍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피 묻은 환풍구 여기 있다.
역시 정부는 믿을 수가 없어.
그래서 알고 보니까 블랙메사 실험이 실패를 하고, 야!
공중 모든 사람을 죽.
조용히 해. 블랙메사 실험이 실패를 하고 그 군인들이 구하러 와주는 건 줄 알았는데, 알고 보니까 군인들은 그 과학자들의 입막음을 위해서 투입된 특수부대원들이고, 그래서 졸지의 주인공은 저 군인들까지 피해가면서 이쪽으로 여기 뭐 도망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다음 챕터가 블라스트 피트가 됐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깨져? 시간이 없죠? 여기 불스퀴드 유시하고요. 뭐 찍고 피하고 피하고, 아! 못 피했어. 네, 요거 오는 것만 기다립시다. 어서 오너라, 어서 오너라. 막 그 타임 어택 하는 사람들은 여길 막 뛰어내려가요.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이쯤 되면은 어디까지 도착할 수 있을까? 이쪽 아니면 이쪽인데, 이쪽 아니면 이쪽, 이쪽? 이쪽? 아니었어. 후! 오빠 달려!
무기 테스트 하겠습니다. 꽤 쌓였네요. 우직! 우직! 그렇지. 여기서 각도 잘 맞추면은 이 기차가 튀어나가는 타이밍 맞춰갖고 바로 파이프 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한번 해볼까? 후! 아우! 안 됐다 이거지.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안 될 수도 있고요. 충분히. 안녕, 너랑 놀아줄 시간이 없다 이거지. 어? 아! 좀 밑으로 로딩. 네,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이거 타고요. 그 다음에 2층 환풍구를 탑니다. 못 탔어. 멍충한 것. 이걸 못 타는 건가 원래? 아, 탈 수 있네요. 됐다. 이쪽으로 점프. 이쪽이 체력 회복량이 많이 있으니까 버틸 수 있습니다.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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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원래 이쪽에도 아이템 있고 저쪽에도 아이템이 있는데 먹을 시간이 없죠. 여기는 타임 어택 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뛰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를 지나가야 이 구역을 지나가야 다음 챕터 로딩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 아무리 날고기는 time attack user라고 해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로켓 런처로 막 점프가 되는 게임도 아니고. 자, 여기가 조금 문제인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을까? 얘네들이 문제거든요. 얘네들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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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됐다. 그 다음에 이 친구 잡고, 뭐 굳이 잡을 필요는 없지만, 아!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잡고요. 좀비 한 마리 있습니다. 후! 더빙은 들어야지.
로켓 엔진을 발사시켜. 빌어먹을 저것이 더 커지기 전에 파괴시켜야 돼. 멈춰!
아, 이 멈춰! 이걸 들어야 돼요. 이걸 들어야지 하루가 풀립니다. 그렇죠. 됐죠? 이건 유튜브 썸네일로 씁니다.
안 돼! 안 돼! 저리 떨어져!
안 되긴 뭐가 안 돼.
저리 가! 저리 가라고!
네, 갔죠? 저리 갔고 1분 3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적들하고 싸울 시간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잘가! 널 잊지 못할 거야. 자, 문제는 여기부터인데 일단 이거 파괴하고요. 아무리 조용히 가려고 해봤자 조용히 갈 수가 없어. 이 게임 이게 사다리 타는 것도 소리가 걸리기 때문에 되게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아니, 못 던졌어 근데. 저 문 막고 있는 저 나무 판자 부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맘대로 안 되네. 아, 나 쫓아온다, 나 쫓아온다! 으아, 타타타타타타! 뜨! 후! 흐아! 여기 무너지니까 가볍게 점프해주시고 다음 구역으로 빨리 갑시다. 9분 14초. 아! 이런. 어딜? 아, 옆에 있는 상자 부수면 되는 건데 뭐 하는 거야? 으아, 애들이 너무 많어. 조용.
쭈구리. 이걸 버텼어? 네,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이거 부스키도 무시하고요. 엘리베이터 소환시켜야 되는데 시간 없습니다. 아, 인류의 미래는 어둡다. 으라차.
아, 만나서 반갑습니다.
과학자 안녕하세요. 나 이거 찍고 갈게요. 10초 남았습니다. 10초. 아, 멀리 못 가겠네요. 이쪽쯤인데. 아! 깜짝아! 네, 여기서 44, 45. 지난 시간에 그 5초 빼갖고 이번엔 좀 안전하게. 감사합니다.